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태원 사고로 인해서 한국은 큰 슬픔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자녀를 잃은 그 유가족들과 함께 슬퍼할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유가족들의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시고 또 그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누구도 이런 사고로 인해서 슬픔을 겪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람들은 행복해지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은 좋은 대학에 가려고 하고 또 대학을 졸업하면 좋은 직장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과연 우리 행복이라고 할 때 행복의 조건은 무엇일까? 하버드 대학의 연구소에서 특별히 이제 2000년대에 태어난 밀레니엄 세대들에게 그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들이 대답을 했는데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대답을 했어요. 첫째는 부입니다. 부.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우리 젊은 세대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헐리우드 스타처럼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게 되면, 그래서 유명해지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높은 성취감을 얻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높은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그 바디 트레이닝을 통해서 몸짱이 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름다운 관광지에 여행을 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 젊은이들에게는 자기에게 정말 성취감을 주는, 가장 성취감을 줄 수 있는 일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행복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들의 말을 들으면 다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우리가 수긍이 됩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그 행복의 조건은 어떻습니까? 오늘의 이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교훈을 주시는지 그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깨닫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렇게 세 장은 산상수훈입니다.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규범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규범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언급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읽은 5장 1절부터 있는 말씀인데 바로 행복이란 무엇인가입니다. 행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행복. 자, 우리가 그 본격적으로 그 내용을 읽기 전에 과연 이 말씀을 과연 누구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를 먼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5장 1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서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잘못 알 수 있는 것이 거기에 있는 무리 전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무리 전체가 예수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무리 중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왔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제자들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서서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언급된 사람이 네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바로 이 네 사람을 말하는, 지칭하는 것이 아니에요. 제자라고 했을 때 그 네 사람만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버나움에서 천국 복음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셨고, 그들 중에 바로 예수님이 처음 메시지를 던진 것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회개의 복음과 천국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로 했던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을 제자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 속에 나온 제자라고 했을 때. 그래서 이 산상수훈은 일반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고자 작정한 사람들, 바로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 관계가 중요한 이유는 이 하나님 나라의 규범이라는 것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라면 당연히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책임을 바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입장에서 너희들이 정말 나를 따르려면, 내 제자라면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규범을 준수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의 규범을 5장, 6장, 7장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와 천국 복음이 하나님 나라의 어떤 자격이라면 바로 이 5장, 6장, 7장에 있는 이 규범은 바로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기 위해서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지켜야 하는 삶의 준수사항입니다. 그러니 단지 우리가 복음을 믿는 것으로 온전한 믿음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올바른 게 아니고, 믿고 그 규범을 지키면서 살아갈 때 온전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된 것이 바로 결코 믿음의 완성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진짜 믿음 생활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은 우리의 호흡이 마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그 규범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에 믿음이라는 것은 순간이 아니라 바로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 존 번연의 천로 역정 여러분 잘 아시죠? 바로 그 크리스찬이, 그 주인공인 크리스찬이 그 천국에 입성하기까지 많은 과정들을 거치게 되잖아요. 바로 우리들이 걸어야 할 믿음의 여정이 그 책 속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그 크리스찬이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는 게 바로 죽음의 관문이에요. 죽음의 관문을 통과할 때 비로소 그가 천국에 입성하게 됩니다. 우리도 역시 그때까지 죽음의 그 관문을 통과하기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서 처음으로 말씀하신 천국의 규범이 바로 이 행복이에요. 행복. 제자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참된 행복은 무엇일까요? 제일 먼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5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5장 3절에 하나님 나라의 행복은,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될 행복은 바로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것이 천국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행복. 천국을 소유한다는 것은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행복이에요. 예수님은 이 천국을 소유하는 자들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행복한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과연 어떤 자들일까요?
우리 문자적으로 이것을 이해했을 때 가진 것이 없는 빈곤한 자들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우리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를 비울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 팔복이라고 그러죠. 팔복. 우리는 오늘은 두 가지만 읽었는데요. 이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항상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복의 개념을 이해해야 돼요. 제자들에게 진정한 행복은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내 자신을 기꺼이 비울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예를 우리 구약 열왕기상 17장에 나오는 사르밧 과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1절에서 13절에 바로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야가 그를 불러, 그는 사르밧 과부예요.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사르밧 과부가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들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제 마지막 음식 그거 한 쿵, 한 움큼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밀가루가. 그 다음에 그거 구울 수 있는 기름 몇 방울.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서 만들라. 당시에 이스라엘 땅에 극심한 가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것이 없죠. 이 엘리야도 그 사르밧으로 오기 전까지만 해도 바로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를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사르밧으로 가도록 하고 그곳에서 과부를 만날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사르밧에서 과부를 만나게 되고 과부에게 엘리야는 떡 한 조각을 요청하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이 과부에게는 이제 마지막 자기 자녀를 위해서 먹고 죽을 것, 이제 죽었다. 마지막 이제 먹을 게 없으면 죽는 거죠. 이제 그 마지막 남은 그 밀가루 한 움큼 밖에 없었는데 바로 이 엘리야의 요청대로 그는 엘리야에게 먼저 그 가루를 떡으로 만들어서 대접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자기를 비우는 주님, 그 과부의 마음을 하나님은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와 그 아들과 엘리야를 축복해 주셨어요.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비울 수 있는 마음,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행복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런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물질이 적건 많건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기꺼이 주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마음, 하나님 앞에서 그 자가 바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5장 4절에 두 번째 행복은 뭐냐? 하나님 나라의 행복은 바로 하늘의 위로를 받는 것이에요. 하늘의 위로를 받는 것이 행복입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고난의 연속이죠. 좋을 때도 있지만 정말 어려운 일을 우리가 인생 가운데 이기지 못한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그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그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선 바로 하늘로부터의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그 위로를 받을 때 우리는 그것을 능히 극복할 수가 있어요. 물론 사람의 위로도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실 때 그 속에 진정한 평강이 생깁니다. 아무리 큰 문제 앞에서도 걱정 마. 내 아들아, 내 딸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지켜줄게. 너를 도와줄게. 이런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때 우리는 아무리 태산 같은 어려움이 나에게 닥쳐와도 그걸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견딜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하늘로부터 위로를 받는 자들이 행복한 자다 그랬고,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했을 때 바로 애통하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통하는 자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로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참회하며 마음을 찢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능과 자신의 무지와 자신의 약함과 자신의 어리석음을 슬퍼하며 마음을 찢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행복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죠. 세상이 말하는 행복은 무엇입니까? 즐겁고 기쁘고 웃음이 정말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 그런 모습이 진정한 행복으로 세상은 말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애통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시편 51편은 다윗의 정말 참회의 노래예요. 51편 16절 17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다윗은 자신의 그 죄악에 대해서 마음을 찢고 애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형식적인 제사를 원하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자신의 연약함을 고하면서 머리를 조아리고 애통하는 마음을 드리는 그 기도와 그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주님은 이렇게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진실로 우리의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간구하는 자들이 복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늘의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두 가지 규범을 보았는데요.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세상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극명한 가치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규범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규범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 그렇다고 해서 이 땅의 법규를 무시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의 규범보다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규범을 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교훈해 주시는 이 행복의 가치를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이 모든 행복의 조건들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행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을 수 없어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우리 행복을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그것은 세상의 행복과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행복이 우리 눈에는 좋아 보여도 그것은 결코 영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행복은 영원합니다. 결코 썩어지지 않습니다. 천국을 소유한 자는 행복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자들은 진정한 행복한 자들입니다.
사르밧 과부처럼 다윗처럼 우리는 복 있는 자의 삶을 살기를 여러분 축원드립니다. 서론에서 제가 말씀드린 그 하버드 연구소에서 그 행복의 조건을 찾기 위해서 1930년대부터 75년, 거의 80년 가까이 연구가 계속 진행이 됐어요. 바로 남성 724명의 인생을 추적을 했습니다. 얼마나 어려운 연구였겠어요. 연구자들도 바뀌고 그 얼마나 많은 비용들이 들었겠어요. 그런데도 그 하버드에서 했기 때문에 그 연구가 계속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그 724명의 인생을 그들의 직업이라든가 그들의 결혼 생활 그런 모든 것들의 인생사를 지켜봤습니다. 724명 중에 현재 살아있는 분이 한 50여 명이 살아있대요. 90대에. 그런데 이제 처음에 1930년대에 그분들을 분석할 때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그 하버드 대생 2학년생, 그러니까 대학생 그룹과 그 당시에 그 보스턴의 가난한 동네에 살고 있는 10대 소년들 그룹, 두 그룹으로 나눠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1930년대 보스턴이라고 하면 가장 불우한 가정 환경을 가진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75년 동안의 연구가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여러분 행복의 조건이라는 책으로도 나왔는데요. 어쨌든 그 결론을 내리게 되었어요. 결론을 내렸는데 행복의 조건으로 하버드 대학생이나 혹은 보스턴의 10대 소년들이나 큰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 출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조건은 바로 사회적 관계였다고 그래요. 사회적 관계. 연구 결과 가족, 친구, 공동체 이런 사회적 연결이 더 긴밀할수록 더 행복하고 또 신체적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가 얼마나 많냐가 아니라 그 관계의 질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였습니다. 건강하고 따뜻한 관계를 가지는 것이 행복하고 더 건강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행복한 사람들은 정말 그들이 의지할 가족과 친구와 그런 공동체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관계가 결국은 그 사람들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좋은 삶이라는 것은, 행복한 삶이라는 것은 좋은 관계가 만든다. 이렇게 결론을 맺었어요.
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그럴 때 사람과도 좋은 관계를 가질 수가 있어요. 진정한 행복의 조건은 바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이 복의 교훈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이며 또 애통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의 기쁨과 천국의 위로가 있을 때 우리의 인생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천국의 복을 우리는 바라보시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천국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규범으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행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라고 했고, 그리스도의 행복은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을 소유하고 하늘의 위로를 받는 것은 심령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가난한 마음을 갖는 것이며, 또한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그들이 복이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의 행복과는 전혀 다른 조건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행복의 조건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참된 우리의 영혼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295장 찬송 1장 부르시면서 봉헌 올려드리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구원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의 뜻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축복해 주시고 우리 랜초한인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